퍼스펙티브스는 하나님 목적을 네 가지 관점을 통해 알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선교훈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내가 천국에서의 영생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의 통로가 되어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 목적을 따라 살도록 배우고 알아가는 과정이 바로 퍼스펙티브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코로나가 와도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퍼스펙티브스를 온라인으로 개설합니다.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원하는 시간에 최고의 강사의 강의를 반복적으로 들을 수도 있고요. 원하는 시간에 소그룹으로 교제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참가할 수도 있고요. 혹은 적은 인원으로 또 각 교회와 공동체 이름으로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온라인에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직장, 육아, 지리적인 이유 등으로 퍼스펙티브 과정에 그동안 참여하지 못하셨던 분들, 선교적 삶을 살기 원하신 분들 모두를 환영합니다. 한쪽 문이 닫히면 또 다른 문을 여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을 기대하셨든지 더 큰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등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을 지금 초대합니다.